Eyes glow like two fires, movement so graceful. Wildcat in the jungle with dangerous claws. Movement she anticipates, a sight is set on her prey. Like stars in the darkest night, crystal eyes fascinate. If you wanna stay alive, if you don't wanna be her prey, don't stand in her way. Run, run, run away. Crystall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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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ing her prey.
라노아의 파워풀 리포밍 앰플 발라볼게요. 이거는 제가 저녁에 세안하고도 자주 바르긴 하는데 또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면 되게 쫀쫀하게 화장이 잘 먹는 느낌이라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피부가 약간 쫀쫀하게 베이스가 잘 먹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줘요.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은 제가 최근에 손이 자주 가는 요 에르시 쿠션으로 해볼게요. 요 광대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안쪽에는 밝은 호수를 발라서 피부를 밝혀주고 요 뒤쪽 라인에는 제 피부보다 어두운 호수를 발라서 전체적으로 입체감 있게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발라주면 따로 쉐딩을 하지 않아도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턱 라인에 쉐딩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전체적으로 좀 하관이 빈약한 스타일이라 가지고 여기 뭔가 쉐딩이 강하게 들어가면은 좀, 좀 얼굴이 균형이 안 맞는 느낌이라서 이런 식으로 커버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쪽도 광대 안쪽까지 밝은 컬러 발라주고 바깥쪽은 어두운 컬러로. 한동안 피부가 또 괜찮다가 또 이렇게 이마 쪽에 트러블이 올라오더라고요. 이마 쪽에 이렇게 트러블 나는 게 소화 기능이랑 연관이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뭐 위장 장애 같은 거. 근데 저는 소화 능력은 되게 좋은 편인데 이마에 왜 트러블이 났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건드리면 되게 아픈 여드름이 나가지고 굉장히 조심조심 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양으로 눈두덩이를 살짝 커버해줄게요. 따로 컨실러 쓰는 게 좀 귀찮아서 오늘은 피부 화장을 그런 컨실러 브러쉬로 살짝 묻혀서 여기 다크서클 가장 진한 부분도 톡톡 두드려주면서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홀리카홀리카의 그레이 캣으로 nose shading을 넣어볼게요. 저는 코가 좀 짧고 동글동글한 편이라서 먼저 아랫부분을 살짝 한번 끊어내준다는 느낌으로 얄쌍하게 아래쪽을 이렇게 끊어주고 이건 사이. 저처럼 코가 좀 짧고 동글동글하게 생기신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리는데 저랑 반대로 코가 좀 길쭉하게 생기신 분들은 이렇게 콧대 넣으면 엄청 코가 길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shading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콧대에 넣은 거를 여기 눈 쪽까지 끌고 간다는 느낌으로 음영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좀 shading을 강하게 넣었는데 오늘은 눈화장을 좀 화려하게 할 거라 가지고 지금은 좀 어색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화장을 완성하고 나면은 잘 조화가 어우러질 거예요. shading 넣은 컬러로 눈썹도 그려볼게요. 제 눈썹모보다 색깔이 밝기 때문에 이렇게 섀도우로 그려주면 인상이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눈썹이 진하면 확실히 인상이 좀 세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려주고 좀 더 진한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의 결감을 잡아줄 거예요. 제가 눈썹이 갈매기 모양처럼 이렇게 각이 있거든요. 이 각을 살짝 좀 부드럽게 완만하게 표현하고 싶다 할 때 그려주는 방식인데 이 결감을 이 눈썹 앞머리 위쪽 부분부터 아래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이 결의 방향을 표현을 해주는 거거든요. 말로 하니까 표현이 되게 어렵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뒤쪽은 아래쪽 결감을 표현해주고 앞쪽은 위쪽 결감을 표현해줘서 이런 느낌으로. 이러면 조금 더 이 갈매기 눈썹 같은 요 각이 조금 더 완만해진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말이 좀 어려운데 좀 표현을 잘 못하겠어요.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빗어서 정리해줄게요. 오늘 섀도우는 언리시아의 Glitter The Earth Shadow Goodness 컬러를 발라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좀 특이한 점이 물에 용해가 되는 생분해성 glitter shadow라고 하더라고요. 생분해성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게 들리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섀도우 안에는 그 미세 플라스틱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 지구를 좀 아프게 하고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이 언리시아 디어스 섀도우는 재생한 펄프에서 추출한 특수 재생 셀룰로스로 이루어진 성분이라서 일정 시간과 온도에 따라서 물에 용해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환경을 생각한 좀 친환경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브론즈 빛깔의 섀도우인데 이 보이는 외색보다 발색하면 조금 더 샴페인 빛깔이 많이 도는 컬러로 이렇게 발색이 돼요. 보이는 컬러보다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좀 daily하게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의 섀도우예요. 이거는 손으로 발색했을 때 좀 더 색감이 예뻐서 손으로 손가락으로 발색해볼게요. 이 언리시아 브랜드처럼 우리 지구 환경, 생태계를 생각하는 브랜드들이 점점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요즘 그 코스메틱 브랜드들은 화장품을 예쁘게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좀 친환경적인 기업 이념이라든지 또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비건 브랜드인지 그런 유무가 또 굉장히 요새 중요하잖아요. 화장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런 요소도 굉장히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좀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는 브랜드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경계 부분을 브러쉬로 살살 풀어주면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게요. 언더도 가볍게 발라줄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특별하게 해볼 건데 요즘 그 마스크 쓰고 다닌다고 여기 눈까지밖에 메이크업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피부 메이크업에 집중한다기보다는 여기 눈을 강조하는 그런 타입의 메이크업을 좀 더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조금 더 강조할 수 있게끔 섀도우를 발라볼 건데 섀도우 단계를 막 복잡하게 들어간다라기보다는 간단하게 눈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어, 소개해드릴 겁니다. 진한 밤색 섀도우로 눈꼬리를 아이라인 그리듯이 쭉 연장해서 그려줄게요. 이 단계는 약간 아이라인의 가이드라인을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평소보다 조금 더 길게 그려주고 이 쌍꺼풀 라인 부분도 라인을 좀 더 연장해준다라는 느낌으로 살살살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앞쪽 쌍꺼풀 라인 윗부분에도 살짝 그려서 이 전체적으로 눈을 약간 사방으로 늘려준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더 삼각존 부분에도 눈 앞머리 부분까지. 일단 이렇게 라인만 그려놓으면 되게 좀 일진 화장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nose shading으로 사용했던 컬러를 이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서 라인을 살짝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살살살 블렌딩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그렸는데 오른쪽 눈이랑 차이가 보이시나요? 반대쪽 눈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그려줬어요. 단점은 눈은 엄청나게 커지는데 인상이 좀 세 보일 수 있다는 거. 뷰러를 좀 찍어주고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제가 속눈썹을 이렇게 통으로 붙이는 날은 외출을 안 하는 날이에요. 살짝 뒤에 눈매가 더 길어 보이게 뒤쪽을 더 당겨서 붙여줬어요. 그리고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부착시켜줄게요. 되게 오랜만에 이런 화려한 메이크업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이렇게 화장이 화려해야 메이크업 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속눈썹 끝부분 쪽은 붓펜 라이너로 깔끔하게 그려줄게요. 화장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은 저 포함해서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비포 애프터가 이렇게 막 확연하게 다른 느낌 보면서 살짝 이런 쾌감? 그런 게 느껴지는. 오늘 발라볼 블러셔는 나스의 오르가즘. 이런 코랄 핑크색 블러셔인데 발색하면은 이렇게 자잘한 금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피부에 얹었을 때 굉장히 고급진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치크 딱 중앙 부분에 톡톡톡 얹어서 발색해줄게요. 살짝 여기 앞볼까지 타고 들어와 줄게요. 나스 블러셔들이 이름이 좀 야한 제품들이 베스트 컬러인 거 아시죠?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오르가즘 컬러도 그렇고 섹스 어필 그 컬러도 굉장히 유명한 컬러죠.
괜히 좀 사람들 심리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야하고 좀 자극적이면 한 번 더 돌아보게 만들고 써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심리. 이름도 이름이지만 색깔이 진짜 예뻐요. 이건 진짜 고급스럽게 예쁜 코랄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발라줬고 립은 오늘도 이 블러셔 컬러랑 좀 비슷한 톤으로 맞춰볼 거예요. 페리페라의 잉크마트 블러 틴트 엔딩 요정. 이런 예쁜 코랄 핑크 컬러고 약간 벨벳 무스 타입이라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텍스처거든요. 입술 여기 구각 부분도 꼼꼼하게 채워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입술 안쪽 부분에 에뛰드의 베러 립스톡 벨벳 플레이 로제 컬러를 덧발라줄 겁니다. 이 색상이 사실 방금 발라준 틴트랑 거의 흡사한 컬러거든요. 이렇게 거의 비슷한 컬러인데 이거를 또 덧발라주는 이유는 이 틴트가 되게 빨리 지워져요. 지속력이 별로 없어서 안쪽에 이거를 덧발라주면 이 제형 두 개가 딱 합쳐지면서 지속력이 조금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컬러긴 하지만 안쪽에 덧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얼굴이 이미 많이 화려하긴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화려함을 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터까지 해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샤의 레이스 셔링 블렌딩 브러쉬로 이 코끝에 진주를 콕 박은 것처럼 광을 주고 요 아까 블러셔 했던 요 부분 살짝 위쪽 요 부분에도 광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눈 앞머리 부분까지 이렇게 발라주면 이 마스크 꼈을 때도 눈이 확실하게 강조되는 느낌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If you wanna stay alive, if you don't wanna be her prey, don't stand in her way. Run, run, run away. Crystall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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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ing her prey. Crystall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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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cinate.